싶어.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. 이젠 너를 내 품에 안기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. 우리 더 이상 망설이지 마. 한눈 팔지 마. 여기 둥지를 틀어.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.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. 사랑하는 나 있잖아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라. 나는 내가 해줄게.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 마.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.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난 날 봤잖아. 아, 그리워서 애만 깨우는 야간 처녀.